안녕하세요. 아트자이탑부동산TV 김현정입니다. 오늘은 아크로타워스퀘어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실거래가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칠일 기준 네이버 호가를 알아보겠습니다. 실거래가 먼저 보겠습니다. 이십사 평형 매매는 십일억 사천오백에서 십이억 이천의 거래가 이루어졌고요. 전세는 오억 칠천팔백오십만 원에서 육억 육천, 월세는 보증금 칠천만 원에 이백삼십부터 보증금 일억 오천에 이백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십구 평형 매매는 거래가 없었고요. 전세는 칠억에 거래되었습니다. 월세는 거래가 없었습니다. 삼십사 평형 매매는 십이억 육천부터 십오억, 전세는 육억 칠천부터 팔억 천, 월세는 보증금 일억에 삼백부터 보증금 오억에 백이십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사십칠 평형 매매는 거래가 없었고요. 전세는 십일억에서 십일억 이천, 월세는 거래가 없었습니다. 오십구 평형 매매, 전세, 월세는 모두 거래가 없었습니다. 이번에는 네이버 호가를 보겠습니다. 이십사 평형 매매는 십일억 구천부터 십사억 오천, 전세는 육억 오천, 월세는 보증금 일억에 이백오십부터 보증금 삼억 오천에 백삼십에 나와 있습니다. 이십구 평형 매매와 전세는 매물이 없고요. 월세는 보증금 일억에 백삼십부터 보증금 이억에 이백오십까지 나와 있습니다. 삼십사 평형 매매는 십사억 이천에서 십칠억 구천, 전세는 칠억 오천부터 십억 오천, 월세는 보증금 일억에 삼백부터 보증금 칠억에 팔십까지 나와 있습니다. 사십칠 평형 매매는 이십억에서 이십칠억, 전세는 십이억, 월세는 보증금 오억에 이백팔십부터 보증금 칠억에 이백에 나와 있습니다. 오십구 평형 매매는 매물이 없고요. 전세는 십구억, 월세는 보증금 십억에 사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본 영상의 네이버 호가는 기준 시점이 있으므로 기준 시점을 확인하시고 참고용으로만 사용해 주세요. 케이비 시세와 실거래가 네이버 호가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면 알람 설정을 해두세요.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아크로타워스퀘어 실거래가와 네이버 호가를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